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오늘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 교회를 향한 바울의 권면의 글이 이제 맺는 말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팔 절 말씀을 보면 끝으로 형제들아 라고 하는 말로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맺는 말을 한다라는 것은 앞에서부터 지금까지 했던 내용들을 다시금 어떠한 좀 정리된 말로 여러분들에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뒷부분의 말씀만 잘 기억해도 이제까지 했던 바울의 이야기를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그런 이제 정리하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팔 절과 구 절 바울이 어떻게 정리하고 있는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바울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내가 핵심을 얘기해 줄게. 앞으로 우리는 참되게 살아야 된다. 경건하게 살아야 된다. 어떤 것을 하든지 옳은 것을 해야 되고 정결해야 되고 사랑받을 만 해야 되고 칭찬받을 만 해야 된다. 이게 지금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향한 권면이에요. 외적인 어떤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 자기가 자기 안에 만들어낼 수 있는 것만 있죠. 뭐 이 땅을 복음으로 성시화 만들어라, 이 땅을 천국으로 만들어라, 무슨 뭐 몇만 명을 전도해라, 몇 시간을 기도해라, 며칠을 금식해라, 이런 말을 하나도 없죠. 전부 내 안에 만들어낼 수 있는 거. 당신 자식을 그렇게 키워라, 뭐 부모한테 이렇게 해라, 형제한테 이렇게 해라, 이런 말 없죠. 그냥 너 안에서 네가 만들어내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야 성도들 달달 볶아가지고 성도들을 이렇게 만들어라, 이런 말이 아니고 네 안에 그것을 만들어내라 이거죠. 그게 뭐예요? 참된 것, 경건한 것, 옳은 것, 또 정결한 것, 사랑받을 만한 것, 칭찬받을 만한 것. 이게 성도들의 삶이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살아야 한다. 이렇게 정리를 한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무엇과 만나면 이게 어려우냐면은 그 뒤에 이런 말이 있어요. 팔 절 끝부분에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특별히 너희 눈앞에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너희들 앞에 무슨 덕을 세울 일이 있거나 이 기림이라는 것은 업적을 쌓을 일이 있단 말이죠. 그런 것이 눈앞에 있을 때 그 업적의 마음을 뺏기지 말고 눈에 보이는 외적인 어떤 것에 마음을 뺏기지 말고 너희는 그냥 참되면 되고 경건하면 되고 옳으면 되고 정결하면 되고 사랑받을 만하면 되고 칭찬받을 만하면 되지. 너희들에게 하나님이 요구하는 것이 대단한 덕을 세우라는 것이거나 아니면 대단한 업적을 쌓으라는 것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이게 바울의 권면의 핵심입니다. 지금 서울에서 아주 큰 교회 가운데 하나가 국민들이 다니는 어떤 지하 통로를 교회가 이렇게 차지해 놓고 그것을 가지고 다시 원상복구를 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매년 벌금 내겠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거 이 건물 유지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세상에서 막 지탄을 받고 있어요. 꼭 기독교인들 가운데 너무 화가 나는 것 중에 하나는 본인들이 법 다 어겨가지고 국민들이 왜 기독교인들이 법을 어깁니까? 라고 물으면 이거 기독교 탄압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제일 밥맛이 없어요. 백성들, 국민들 다 지키는 법을 왜 기독교인들은 대놓고 어기면서 그걸 가지고 기독교 탄압이라고 하냔 말이에요. 만약에 사찰이 국민들이 다니는 길을 막아놓고 그거 가지고 날마다 벌금이나 줄게, 그 대신 우리가 이거 쓸 거야 하면 기독교인들이 뭐라고 할 것 같습니까?
똑같은 거거든요. 그런데 바울은 지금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그렇게 어마어마한 규모 크기의 교회 건물이 어떤 의미로는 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헌신했어. 우리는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거야. 그래서 지역사회 사람들에게 이 건물을 통해서 많은 도움을 줄 거야 라고 하는 것들이, 그런 명분이 업적이 아무리 많이 있어도 그 안에 사랑받을 만 하거든, 칭찬받을 만 하거든 이라고 하는 말이 걸리면 하지 않는 것이 맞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어려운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있는 이 믿음을 확인하는 방법 가운데 하나는 우리 안에 만들어내려고 하는 걸로 확인하는 게 아니라 자꾸 인간은 눈에 보이는 걸로 내 믿음을 확인하려는 경어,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내가 이 교회 건물을 어떻게 하느냐, 교회 사람이 얼마나 모이느냐, 또 무슨 스피커나 아니면 찬양대를 통해서 얼마나 그 예배가 내게 감동이 되느냐라고 하는 어떤 그런 눈에 보이는 걸 통해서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의 척도를 달아보려고 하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우리가 믿음 있다라는 걸 증명하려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하지만 그것들이 아무리 우리에게 감동을 주고 눈에 보이는 것이 아무리 그럴듯하게 보여도 그것들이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을 증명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구 절에 뭐라고 합니까? 너희는 나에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렇죠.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바울로부터 배우고 듣고 본 바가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고난에 동참하는 거예요. 그게 세상 사람들이 눈에 보기에 와, 저 교회 대단하네 라고 하는 말 한마디 듣는 것보다 그냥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거, 저거 바보 멍청이네 라고 하는 말 들어도 세상 사람들이 와 대단하네 하는 것보다 세상 사람들이 아이고 저거 바보 멍청이네 라고 하는 말을 들어도 바울이 걸어갔던 그 길, 예수님이 걸어갔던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옳다 하는 거죠. 그러면 구 절 뒷부분에 어떻게 됩니까? 그, 그러한 삶을 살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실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제가 어제 그 기독교 계통의 신문을 봤는데 그 우리나라에 있는 신도시, 신도시에 종교 부지가 나온단 말이죠. 종교 부지는 기독교인들만의 것이 아니고요. 천주교, 또 개신교, 불교가 그 종교 부지에 이렇게 입찰을 해서 거기에서 가장 높은 금액을 적어낸 그러한 이제 종교의 기관이 이제 그 땅을 분양받아서 거기에 건물 짓고 이제 신도시에서 종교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정해놓은 구역이 종교 부지예요.
예를 들면 백 군데의 종교부지가 나오면 기독교가 구십아홉 개의 종교부지를 차지한다 그래요. 왜 그럴까요? 돈을 가장 높이 써내기 때문이죠. 근데 그러면 그 돈을 가장 높이 써내는 그 금액 가운데 대부분은 그 교회의 돈일까요? 아니면 은행의 대출일까요? 은행의 대출입니다. 기독교인들만이 그런 식으로 일을 해요. 어떤 식으로요? 어쨌든지 억지로 빌리면 하나님이 그거 갚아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은 자기들의 욕심을 근거한 건데 겉으로 포장하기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인 것처럼 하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아유 목사님 우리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닙니까? 보통 종교부지 얻어서 가는 교회들은요, 그렇게 돈이 많거나 대단한 힘을 가진 교회들은 이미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굳이 종교부지 얻어서 그곳으로 갈 필요가 없어요. 그럼 종교부지 얻는 데는 대부분 어떤 교회들이냐? 애매한 교회들이 이번에 우리도 대형교회로 한번 발돋움해 볼까? 라고 하는 교회들이 그런 종교부지를 많이 이렇게 분양받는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교회들은 교인의 수도 그렇고 헌금의 양도 그렇고 그거를 그렇게 어마어마한 액수를 써서 분양받을 만한 힘이 없는 교회예요. 종교부지를 대부분 시세가 일억이면 그냥 다 일억 적어내면 그 중에서 어떤 종교 이제 부지를 받을 만한 종교 기관이 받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받으려고 평균 일억 정도 하는 종교 부지를 보통 기독교인들은 십억, 이십억을 적어내는 거예요. 뭐 애국, 애국심이 뚜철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그 돈이 전부 다 뭐예요? 다 금융권에 있는 다 대출이에요. 자, 본인들은 욕심을 감춘 하나님을 믿는 믿음, 무슨 뭐 업적을 쌓는 마음, 이런 것으로 이제 종교부지를 분양받고 거기에 또 빚을 끌어모아서 멋진 교회 건물을 지었어요. 여러분, 그때부터 그 교회는요, 행복 없어요. 목사 입에서 나오는 설교의 구십팔 퍼센트는 헌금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왜? 한 달에 헌금이 일억인데 대출금 이자가 일억 이천이 나오는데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근데 그걸 가지고 믿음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여태까지 그런 걸 믿음의 행동이라 그랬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교인들 가운데 누가 아이 목사님 우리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면 그런 사람을 마치 무슨 빨갱이 취급해가지고 믿음 없는 사람들 나가라고, 우리는 한 마음으로 가야 된다고 그러면서 그렇게 엉뚱한 얘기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다 몰아내고, 욕심으로 똘똘 뭉친 사람들끼리만 모여가지고 교회가 그렇게 운영되어 왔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러한 사람들을 보는 세상 사람들의 눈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사람으로 보이겠습니까? 전부 욕망 덩어리로 보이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사단이 나는 거예요. 너무나 종교인 같은, 이건 뭐 기독교, 개신교를 뭐 다 떠나서 불교 뭘 떠나서 정말 종교인답지 않은, 세상을 초월한 사람으로 보이지 않는 그런 모습인 거죠. 그런 사람들 안에 무슨 행복이 있겠습니까? 바울이 얘기하는 거죠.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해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따라서 행해라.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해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실 것이다. 여기에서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한다라는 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으로 날마다 우리에게 평강을 공급해 준다. 이 말은 바꿔 얘기하면은요, 그 안에 행복이 있다는 말과 같은 거예요. 우리가 세상의 것으로 눈에 보이는 업적을 가지고 내 안에 만족을 얻으려고 하면 결국에는 그것이 우리에게 만족을 주는 게 아니라 더 큰 욕망을 향해서 나아갈 수밖에 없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큰 교회 지으면 또 더 큰 건물, 더 큰, 더 많이, 더 많은 사람들 모여서 이리로 가지. 한 천 명만 모여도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모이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안에 만족이 있느냐 없느냐? 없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사람, 예수님의 마음을 도, 본받는 사람, 그 사람들은 그 마음 안에 행복이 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그 안에 평강을 주기 때문이죠. 그래서 과거에 신앙생활 하던 사람들 가운데 그런 고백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가난해도 옛날이 좋았어. 그럼 가난해도 옛날이 좋았다는 건 뭐예요? 그 고생했던 거, 뭐 보릿고개 건넜던 거, 그게 좋다는 겁니까? 그래서 지금도 보릿고개 건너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면 전 재산 가난한 사람한테 다 나눠주고 지금도 보릿고개 넘어가세요. 근데 지금 그 가난이 좋았다는 이야기가 아니죠. 그때 가난한 건 너무 힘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난함 가운데 뭐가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있었다는 거죠. 바꿔 얘기하면 가난할 때라고 해서 행복이 없었다라는 게 아니라 그때에도 분명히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행복이 있었다는 거죠. 바꿔 얘기하면 지금은 그때처럼 가난하지만은 않지만 옛날에 우리가 느꼈던 하나님으로부터의 평강이라든지 행복이라고 하는 그때 그 감정이 지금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말씀이 이렇게 이어져요. 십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아멘. 이 십 절 말씀이요, 사실은 읽고 읽고 또 읽다 보면 되게 좀 서글픈 말씀이에요. 왜 서글픈지 보세요. 바울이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주 안에서 지금 기뻐하고 있습니다. 지금 왜 바울이 기뻐하고 있지? 그 이유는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이래요. 예전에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바울을 열심히 도왔다는 거죠. 그래서 옛날부터 이렇게 바울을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생각해 주었는데 어느 시점부터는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바울을 돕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끊어져 있다가 이번에 빌립보 교회에 어떤 문제가 생기고 그것 때문에 바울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지금 다시 도움을 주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울이 아주 부드럽게 표현하고 있지만 이런 거예요. 본인들, 교인들이 목사가 늘 좋고 할 때는 여러 가지 통로를 통해서 목사를 공급해 주다가 또 자기들 살 게 바쁘고 뭐 자기들 사는 건 형편도 어렵고 또 정신도 없고 또 때로는 목사가 하는 일이 마음에 안 들고 이럴 때는 안 주는 거예요, 아무것도. 그러다가 본인들이 또 뭔가 필요한 게 있으면 또 목사님 이거 이렇게 해서 이거 좀 쓰세요 이러고 또 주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런 거 되게 서글프지 않습니까? 네. 그런다고 하면서 여러분들 직장에서 봉급을 일월 달은 주고 이, 삼, 사월 달은 안 주고 오월 달은 주고 유월 달은 사장님한테 잘 보였으니까 주고 칠월 달은 사장님 아들 결혼식이 안 나왔으니까 안 주고 이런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 직장 다니고 싶어요? 근데 목사들이 이런 얘기를 하면 교인들은 뭐라고 하느냐? 목사님, 목사는 직업 아니잖아요. 직업 아니니까 그런 거 감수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기독교인들이 하는 모든 행동, 모든 종류의 직업은 따지고 보면 그거 직업 아니에요. 다 그냥 뭐라고 부르느냐? 성직이라고 불러요. 목사만 성직이 아니라 뭐 목장을 운영하든 요양원을 운영하든 아니면 뭐 병원에서 일을 하든 아니면 공사장에서 일을 하든 장사를 하든 모든 것들은 다 성직이에요. 왜? 성도가 하는 일이라서요.
여러분은 거룩한 사람이기 때문에 거룩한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일은 다 성직이에요. 목사만 성직이 아니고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무슨 어느 달은 봉급이 좀 있고 어느 달은 봉급이 없고 이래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원래 그런 거죠 뭐 이럴 사람 있냔 말이에요. 근데 지금 바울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난 지금 너무 기뻐요. 왜? 이제까지 여러분들이 도와주던 게 끊겨가지고 제가 밥도 굶고 입을 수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었는데, 근데 그나마도 다른 교회 교인들은 바울을 별로 안 도왔어요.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그나마도 바울을 많이 도와왔는데, 그나마도 많이 도왔던 사람들이 어떤 일 때문에 그 후원을 딱 끊으니까 바울은 배도 고프고 날도 춥고 뭐 하여튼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이 당시에는 감옥에 갇히면은요, 지금은 뭐 감옥에 갇혀도 밥 준단 말이죠. 굶어 죽지는 않게 해준단 말이에요. 근데 이 당시에는 밥을 안 줘요, 감옥에 있으면. 그럼 그 사람은 밥을 어떻게 먹어야 되느냐? 자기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이 소위 사식을 넣어줘야 먹고 사는 거예요. 그거 안 넣어주면 그냥 감옥 안에서 굶어 죽는 거예요. 그런, 그런 시대예요. 그, 거기에 지금 감옥이 갇혀 있는 거예요, 바울이. 그런데 바울이, 야, 너희가 나를 다시 생각해서 너희가 다시 나에게 후원을 하기로 해서 나는 너무 기쁘다. <laughs> 이렇게. 그러면서 그 사람들, 후원을 끊었던 사람들한테 뭐라고 합니까? 너희들이 이제까지 나를 생각은 해왔지만 기회를 찾지 못해서 나를 돕지 못했다는 거 내가 알고 있다. 너희들이 내가 지금 감옥에서 얼마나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지를 알았으면 나를 충분히 도왔을 텐데 너희들이 그걸 모르는 바람에 내 나를 돕지 않았다는 거 나 너무나 잘 알고 있어. 지금 바울이 무엇을 이야기하려고 이런 이야기를 꺼내느냐? 내가 지금 너희들에게 이런 권면의 편지를 쓰는 것은 너희들에게 도움을 받았다고 해서 이런 권면의 편지를 쓰는 것도 아니고 너희들에게 도움을 받지 않았다고 해서 이런 편지를 쓰는 것도 아니다 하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 속에 있는 바울이 너무 속상한 거죠. 목사가 교인들 눈치 보기 시작하면은요, 그 교회 끝난 거예요. 너무 서글픈 거죠. 제가 권사님, 장로님, 집사님들 쫓아다니면서 아, 맞습니다. 옳습니다. 아, 다 맞죠. 계속 그러고 다니면은요, 모르겠어요. 그 목사는 그 교회에서 은퇴할 때까지 잘 버틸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때부터는 강단에서 어떤 종류의 하나님의 말씀도 없는 거예요. 그런 교회 좋은 교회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빌립보서에서 가장 중요하고도 또 한편으로는 가장 좀 서글퍼지는, 바울이 참 안 됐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말씀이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이죠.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지금 바울이 본인의 형편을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십일 절 시작 부분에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지금 바울이 어떻다는 거예요? 궁핍하다는 거예요. 바울 입에서 본인이 궁핍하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면 그냥 끝난 거예요. 아무것도 없다는 이야기고 지금 벌써 며칠을 굶었는지 모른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그렇게 며칠을 굶었는지 모르는 주린 환경 속에서 빛도 제대로 들어오지 않는 그 감옥에 갇힌 바울이 지금 세상 속에서 어쨌든지 간에 자기보다 좋은 형편에 있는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지금 시덥지도 않은 이유 때문에 다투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그들을 나의 형제여, 나의 자녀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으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자기는 뭐라 그래요? 나는 괜찮아. 나는 이대로 굶어 죽어도 괜찮아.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어. 하나님이 나를 이 상황 가운데 견뎌내도록 하기 위해서 나는 이전부터 이런 상황은 너무 익숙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나는 어떠한 환경 가운데서 불평하지 않으려고 해. 나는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예수님의 마음을 생각하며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할 거야. 그러면서 십삼 절에 뭐라 그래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것은요, 자기 욕심을 하나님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주문이 아니에요. 이 말씀의 전후를 알면 이걸 가지고 무슨 주문 걸듯이 그래, 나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금메달 딸 수 있어, 요딴 식으로 안 한단 말이죠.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라고 하는 이 말은요, 이제까지 나를 끊임없는 고난 가운데 밀어넣으신 하나님으로 인해서라는 뜻이에요. 그게 내게 능력 주시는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열심히 들들 볶아가지고 이제 나는 어지간한 들들 볶으면은 지금 꼼짝도 안 한다. 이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예요.
하나님이 어느 날 바울에게 자, 너는 어떠한 상황에도 고난을 당하지 않을 능력을 내가 너에게 마법처럼 불어넣어 주겠다, 이렇게 한 게 아니고요. 파선당하고 강도 만나고 두드려 맞아서 죽을 뻔하고 오해받고 또 막 사람들한테 그냥 또 미움받고 내 편이라고 생각했던 사람한테 배신당하고 하는 수도 없는 일을 바울이 당했는데 이게 뭐냐? 내게 능력 주시는 자라는 거예요. 이런 일을 거쳐서 바울이 능력이 생겼다는 거예요. 무슨 능력이요? 어떠한 일도 참고 인내하며 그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며 사람들에게 사랑과 칭찬받을 만한 일을 하며 참된 자리에 서고 옳은 일을 하고 정결한 일을 할 수 있는 그 자리에 본인이 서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것은요, 내가 어떠한 환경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느니라 이거죠. 그러니까 바울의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날마다 하고 있는 그 기도의 수준이 점점 더 자라야 되겠죠. 우리는 맨날 하나님 돈 없어서 돌아버릴 것 같아요. 자존심 상해요. 애들 때문에 미치겠어요. 몸이 어디가 좀 불편해요. 그게 필요해서 하나님이 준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게 필요해서, 육신의 연약함이 필요해서 준 것을, 세상 속에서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그 일이 필요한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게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이 뭘 주시는 거예요? 내게 능력 주고 계시는 거예요. 능력 주고 계시는 거. 아니, 부여온누리교회에 처음에 개척할 때부터 또 우리 교회 이전할 때부터 날마다 돈이 없는데 돈이 그때그때마다 이렇게 채워져서 여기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이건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교회들이 날마다 간증하는 것들 아니에요? 그럼 우리는 안타깝잖아요. 아우, 하나님 왜 그렇게 일을 그렇게 하십니까? 그냥 한 교회들마다 한 백억씩 그냥 통장에 넣어주시면 그걸로 딱딱 교회 짓고 뭐 교인들 편의시설도 만들고, 아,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그렇게 왜 안 하냔 말이에요. 하나님이 능력 주시는 일을 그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셔야, 그래야 교인들도 그렇고 그게 목회자도 그렇고 누구도 그 안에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걸 배울 거 아니냐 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손이 개입하지 않았을 때 우리의 인생은 염려밖에 없어요. 염려밖에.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돈으로 공든탑을 쌓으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길이 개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의 손길이 개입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께서 염려가 아니라 기쁨과 감사로 열매 맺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능력, 우리의 삶을 통해서 허락해 주신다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울은 여러분, 여러분 안에 거룩함을 키워내세요. 하나님을 믿으세요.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넉넉하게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는 하나님의 힘을 믿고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삶을 거룩하게 살아가세요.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